영상을 만들다 보니 편집 때 안 보이던 부분이 코딩 후 화면 확대하면 보이는 경우가 많아 수정 소요가 꽤 많습니다. 그리고 신청받은 후에 시간이 많이 지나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앞으로는 두 명 단위로 이, 삼 일 간격으로 업로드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알아볼 선수는 라이벌 우도기의 오진입니다. 영진과 오진 그래프를 겹쳐보면 오월 십일쯤에 두 번 정도의 거래 흔적이 보이고 이후는 안 보입니다. 사진은 오월 초 두 번, 십이일경 두 번, 이십육일경 한 번, 총 다섯 번 정도의 흔적이 보입니다. 삼진은 일주일 한두 번의 거래가 꾸준히 있었는데 최근 이 주 정도는 거래 흔적이 안 보입니다. 이진은 약 한 달 전에는 거래가 몇 번 보이지만 최근에는 한 번 정도의 거래 흔적이 보입니다. 일진은 거래가 잘 되고 구매 대기도 걸려 있습니다. 이어서 토티 레반을 살펴볼게요. 오진 자세히 보면 주 일, 이 회 정도의 거래 흔적이 있습니다. 사진도 꽤 많은 흔적이 보입니다. 삼진은 거래 흔적이 안 보입니다. 아마도 삼진 이전과 이후의 진화 비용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이진은 한 번의 거래 흔적이 보입니다. 일진은 보이는 것처럼 많은 거래가 있습니다. 얼토티 케인 삼진을 살펴보겠습니다. 주 일 회 이상 거래 흔적이 보입니다. 이진도 꽤 많은 거래 흔적이 보입니다. 이어서 아이에프에프티 오진입니다. 오진인데도 거래가 꽤 있습니다. 충분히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진도 거래가 많은 편입니다. 삼진도 거래가 괜찮은 편입니다. 이진은 다른 진화 단계에 비해 거래가 적은 편입니다. 다음은 라이벌 사네티 삼진입니다. 보이는 것처럼 거래가 많은 편이어서 쉽게 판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진은 삼진보다 거래가 적어 보이네요.